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
반갑습니다. 온게임넷 강원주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신인 걸그룹 퀸비즈의 이루미입니다. 네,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이천십삼 년은 뜻깊은 한 해가 됐을 것 같은데요. 네, 저 역시도 이천십삼 년은 잊지 못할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
네, 이루미 양에게 어떤 의미에서 지난해가 이렇게 뜻깊은 한 해였습니까?
네, 그거는 이천십삼 년에 처음 온게임넷과 인연을 맺었기 때문인데요.
음,
앞으로도 온게임넷에서 더 많은 분들을 만나고 싶은데 본부장님, 혹시 제가 출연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을까요?
물론이죠. <laughs> 예.
<laughs> 네, 이천십사 년에는 어, 온게임넷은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 건지 살짝 저에게 알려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준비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예, <laughs> 저희 e스포츠 팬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지난 이천십사 년 한 해가 어떻게 보면 e스포츠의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었던 굉장히 뜻깊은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기까지는 그 많은 e스포츠 팬들의 성원이 있으셨고요. 저희 온게임넷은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그 e스포츠 협회, 또 게임단, 그리고 종목사들과 긴밀하게 협력해가지고 e스포츠 시장이 더욱더 확대되고 나아가서는 글로벌에서 넘버원 한류 문화, 한류 콘텐츠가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와, 세계 속의 넘버원 e스포츠를 만들기 위해 저는 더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네네.
얼마 전에 보니까는 방송에서도 외국인들 상대로 영어 인터뷰를 척척 잘하는 것 같던데 글로벌 방송인이 되시겠어요, 보니까.
아, <laughs> 네, 그럼. 아, 감사합니다. 그럼 저도 이 안에 계신 분처럼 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?
음. 다음에는 아마 내년 e스포츠 대상 시상식에는 시상자가 아니라 아마 수상자로 이 자리에 쓸 것 같습니다.
우와!
<laughs>
감사합니다. 그럼 어떤 분이 인기상을 받으실지 너무너무 궁금하고 부럽습니다. 그 누구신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
지지를 얻고 있죠? 네.
네, 특히 화면에 잠깐 나왔던 포킹 미션 코스프레로 네, <laughs> 전 세계인의 큰 어, 사랑을 받았던 우리 글템 이현우 선수, 지금 이제 이현우 해설위원입니다.
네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진짜 인기 받을 사람이 받았네.
네, 정말 이천십삼 년 데뷔해가 저랬으니까 이 년차 올해는 더 빛나리라 믿습니다.
네. 자, 이렇게 꽃다발도 많이 받으시고요.
아, 어우, 감동.
야, 인기가 좋습니다.
네.
역시 인기상. 네.